안녕하세요. 암환자 마음케어와 부자 마인드 프로그래밍 케어를 전문으로 연구하는 최면사 진효연입니다. 최면 감수성 테스트 세 번째입니다. 손바닥 간격 좁히기 실험입니다. 최면은 우리의 무의식, 내 마음대로 안 되는 숨어있는 내 잠재의식을 움직이게 할 수 있는 강력한 툴이에요. 당신도 모르는 내 속마음, 당신의 속마음, 그 무의식을 케어할 수만 있다면 당신은 원하는 삶을 쉽게 살게 됩니다. 또 큰 병이 치유되는 등 기적을 체험할 수 있고요. 영적이고 행복한 인생을 살게 될 겁니다. 저도 사기암을 최면으로 극복했고요. 경제적, 사회적 성공의 문제를 최면의 도움을 받아서 새로운 인생을 살고 있는 아주 행복한 사람입니다. 최면은 IQ가 높고요. 상상력이 풍부한 어린 아이들이 최면 감수성이 제일 높아요. 따지거나 내 생각으로 분석하지 않고 본인의 생각으로 판단하지 않고 최면이나 최면사를 잘 믿는 사람이 최면에 또 잘 감수성이 높은 사람들이겠죠. 집중력이 뛰어나고 천진난만한 아이 같은 상상력을 가진 사람들 또한 최면 감수성이 매우 높습니다. 상상력과 믿음은 최면 심리치료의 필수 요소들입니다. 최면 감수성 테스트를 자주 반복 연습해서 무의식을 케어할 수 있는 최면 지능을 높여보시기 바랍니다. 최면사를 믿는 마음이 최면의 절반입니다. 지금부터 저를 믿고 제 안내에 따라 귀를 가만히 기울이고 그대로 따라오시면 됩니다. 집중력과 상상력을 풍부하게 해서 최면 감수성을 높이는 연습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편안한 곳에 앉아서 제 말에 귀를 가만히 기울이고 그대로 제 말을 따라해 봅니다. 방해받지 않는 조용한 곳도 좋고요. 사람들이 있어도 이어폰을 꽂고 혼자서 집중할 수 있는 환경이면 서서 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지금 있는 그 상태에서 눈을 감지 말고 본인 손을 바라보세요. 손바닥을 마주보게 해서 힘차게 박수를 한번 쳐봅니다. 이왕이면 가장 큰 소리로 짝짝짝짝짝, 내 손바닥이 아프더라도 더 큰 소리가 나게 박수를 한번 쳐보세요. 더 세게, 더 세게, 더 빠르게, 더 빠르게. 이제 그만합니다. 두 손바닥을 어깨 넓이로 벌려보세요. 다시 천천히 두 손바닥을 가까이 가까이 대봅니다. 어깨 넓이에서 50cm, 40cm, 30cm 점점 가까이 오므려 보세요.
20cm, 10cm, 5, 3, 1. 손바닥이 합장하듯이 붙었습니다. 이번에는 자유롭게 벌렸다 오므렸다 해보세요. 손바닥 안에 있는 무언가가 느껴질 거예요. 전기나 에너지, 어떤 힘이 느껴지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 내 손바닥 안에 강한 장풍이나 에너지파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눈을 뜬 상태로 두 손바닥을 벌렸다 오므렸다 하면서 어떤 에너지를 느끼고 상상해 보세요. 물론 아무 느낌이 없을 수도 있습니다. 좋습니다. 이제 두 손바닥을 다시 어깨 넓이로 벌리고 눈을 감습니다. 편안하게 잠들고 싶다라는 마음으로 눈을 감으세요. 잠시 후에 내 의지를 벗어나 마음의 힘으로 손바닥을 붙게 하는 최면 감수성 훈련을 시작합니다. 눈을 감은 상태에서 손바닥은 다시 어깨 넓이로 벌리고 호흡을 시작합니다. 깊고 길게 호흡합니다. 들이마시고 내쉬고 들이쉬고 내쉬고 들숨 날숨에 계속 집중합니다. 이제 편안한 속도로 호흡하셔도 됩니다. 주변에서 소리가 나도 좋습니다. 사람들이 가까이 있어도 상관없습니다. 당신은 그저 호흡과 함께 편안해질 수 있습니다. 편안하고 여유롭게 몸이 풀립니다. 아주 편안해졌습니다. 눈을 감고 상상 속에서 아까 눈 뜨고 했던 행동들을 반복합니다. 눈을 감은 채 두 손을 어깨 넓이로 벌리고 손에 집중해 봅니다.
그리고 두 손을 가까이 접근시켜서 손바닥 사이에 주먹 하나가 들어갈 정도, 2cm에서 5cm 정도가 되도록 오므려 봅니다. 천천히 벌렸다 오므렸다. 손바닥이 가까이 갈수록 에너지가 강한 전기 같은 게 느껴집니다. 두 손바닥 사이에 작용하는 힘, 끌어당기는 힘이 있는지 한번 천천히 느껴봅니다. 서로 끌어당기는 힘이 있는지 느껴봅니다. 민감한 사람은 손바닥이 따뜻해지거나 화끈거리거나 울렁거림을 느낄 수 있습니다. 끌어당기는 자석의 힘이나 전기가 흐르는 듯한 어떤 에너지를 느낄 수도 있습니다. 아무런 느낌이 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다 좋습니다. 억지로 무엇을 느껴야겠다는 노력을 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냥 자연스럽게 느낌이 오는 대로 집중해 보세요. 그리고 어깨 넓이로 양 손바닥을 마주보게 하고 정지합니다. 어깨에 힘을 풀고 손에 힘을 풀고 그대로 가만히 두 손을 둡니다. 일부러 힘을 들여 두 손을 움직일 필요가 없습니다. 지금부터 두 손바닥에는 강력한 자석과 같이 강하게 서로를 끌어당기는 힘이 있음을 느낍니다. 서로 극이 다른 양극과 음극이 강렬히 끌어당기는 힘이 작용하기 시작했습니다. 오른손바닥에는 N극의 힘을 가진 힘이, 왼손바닥에는 S극의 힘을 가진 힘이, 자석들이 붙어 있습니다. 내 손은 자석이 돼버렸습니다. N극과 S극은 서로 만나기 위해 아주 강렬히 끌어당기고 있습니다. 양쪽 손이 서로 붙기 위해 점점 안으로 더 빨려 들어갑니다. 그 힘은 너무 세서 마구마구 잡아서 가운데로 가운데로 손을 잡아당깁니다. 나는 힘을 빼고 가만히 있는데 두 손바닥은 안으로 안으로 점점 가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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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가가며 달라붙고 있습니다. 마음이 가는 느낌대로 가는 대로 허용하세요.
숨을 쉴 때마다 두 손바닥이 점점 점점 다가가 달라붙습니다. 숨을 들이쉴 때마다 손바닥은 더, 더 들이마실 때마다 강력하게 안으로 빨려 들어갑니다. 강력한 자석의 흡인력을 느껴보세요. 너무나 셉니다. 저항할 수가 없습니다. 가까이, 가까이, 가까이 스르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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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꾸 두 손이 다가가 달라붙습니다. 안으로, 안으로 다가가 붙습니다. 붙습니다. 안으로, 안으로 가까이, 가까이 30cm, 20cm, 10, 5, 3, 1, 짝! 손바닥이 점점 안으로 다가가더니 붙어버렸습니다. 붙었습니다. 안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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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으로 가더니 찰싹 붙었습니다. 강하고 강하게 딱 붙어버렸습니다. 이제 손바닥을 떼려고 하면 할수록 더 강력한 N극과 S극의 힘으로 달라붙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대로 눈을 감은 채 제 말에 끝까지 귀를 기울여 봅니다. 네, 좋습니다. 이제 잠시 후에 당신이 눈을 떴을 때는 손바닥이 찰싹 달라붙어 있거나 상당히 가까이 와 있는 것을 확인하게 될 것입니다. 눈을 뜨고 당신의 손바닥이 찰싹 붙어 있음을 확인하고 상상 속에서 그 체험을 강렬히 느낄 수 있었다면 당신은 이미 최면 천재가 될 가능성이 있는 사람입니다. 보이지 않는 세계에서 마음의 힘으로 손을 움직이고 보고 듣고 느낄 수 있다는 건 내 뇌와 무의식을 내 마음대로 작동시켜서 삶에서 많은 좋은 것들을 창조해낼 수 있는 믿음의 자녀가 될 수도 있고 큰 병이 쉽게 나을 수 있는 최면 천재가 될 수 있다라는 뜻입니다. 아이 같은 마음이 현실을 창조해내니까요. 상상이 잘 되었다면 10점 만점, 잘 안 되었다면 0점이나 1점으로 정하고 지금 듣고 있는 이 최면 감수성 훈련을 반복해서 청취하기 바랍니다. 한 계단씩 점수를 올려보시기 바랍니다. 10점이 될 때까지 반복하시고요. 반복되는 훈련과 교육은 인간을 변화시킵니다. 손바닥이 딱 붙어 있어도 두 손바닥의 거리가 상당히 가까워졌어도 아니면 그대로여도 다 좋습니다. 당신은 더 나은 방향으로, 더 좋은 방향으로 계속해서 최면 감수성이 높아질 테니까요. 제가 하나 둘 셋을 하면 눈을 뜨고 당신의 손을 확인하시면 됩니다. 이제 눈을 뜰 준비를 하세요. 눈 뜬 후에는 깊은 숙면을 취한 듯 혹은 행복한 곳에 다녀온 듯 개운하고 활력이 넘치며 기분이 상쾌하고 좋을 것입니다. 준비하시고요. 하나, 둘, 셋!
눈을 뜨시고 본인의 손을 확인하세요. 그리고 기지개를 크게 켜고 몸을 이리저리 움직여 봅니다. 릴렉스된 트랜스 상태에서는 그 상태만 반복을 해도 면역 기능이 상당히 좋아지고 부교감 신경이 활성화되어 스트레스들이 완화됩니다. 최면은 우리의 무의식, 잠재의식을 움직일 수 있는 강력한 툴입니다. 나도 모르는 내 마음, 마음대로 안 되는 내 무의식, 그 잠재의식을 내가 다룰 수만 있다면 당신은 원하는 삶을 살게 되고 영적인 삶을 살게 되며 행복해집니다. 최면 감수성 테스트를 반복 청취해서 최면 지능을 높여보시기 바랍니다. 최면사 진효연이었습니다.